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저희 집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긴기아난이 지금 꽃망울이 다 맺혀 있더니 드디어 꽃이 이렇게 예쁘게 고개를 내밀고 터트렸네요. 우리 집 난리 났습니다. 지금 히아신스 흑재배 한 것도 이렇게 꽃이 활짝 펴가지고 있지요. 긴기아난도 아우 향도 너무 좋아요. 막 향수가 따로 없네요. 그렇게 하고 긴기아난도 지금 이렇게 다 꽃대가 이렇게 맺혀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제 한쪽이 지금 터졌네요. 굉장히 이렇게 지금 많이 맺혀 있죠. 이거 지금 한쪽이 터져가지고 향도 엄청 좋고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제가 다육식물 소개를 해드렸고요. 요쪽 창가에 있는 지금 이 자그마한 화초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찰흙 화분 만든 거요. 이렇게 아직 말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 그 애기 화초들 보여드리고요. 또 화분 이렇게 10개 만들었었잖아요. 예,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여기도 10개 만들어서 이제 색도 칠하고 바니쉬도 바르고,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마사 20kg 사온 거, 그거 이제 다음에 이제 마사 비율 좀 많이 해가지고, 처음에 심을 때는 제가 마사 비율이 작아가지고 지금 겨울에 물량도 줄이고 다육이는 그러고 있거든요. 이제 지금 관엽식물 보여드리는데 여기저기 막 분산돼 있어가지고 한 군데 다 못 놔가지고요. 또 저희 집 살림 다 나오네. 또 저쪽에 가야 있거든요. 이쪽에 또 이쪽으로 <laughs> 이렇게 살림. 예, 어쩔 수 없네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데 영상을 몇 번으로 나눠서 찍을 수도 없고. 지난번에 보였던 미니 정원 여기 애기들 수경재배 했던 것들이요. 지금 잘 크고 있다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수경재배 했던 것들 히아신스 벌써 꽃이 지고 지는데 속에 또 이렇게 꽃망울이 맺혀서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거 지고 나면 또 이제 잘라주고 나면 밑에서 또 나올 것 같고요. 수경재배 했던 거 율마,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애기 화초, 소주잔에 심었던 애기들, 이렇게 수경재배 한 거 여기서 기르고 있고요. 또 이 화초 옆에 사진을 두면은 풍수, 실내 풍수로 화초에 좋은 기운이 사진한테 간다 이래갖고 저는 화초 근처에 사진 이렇게 다 배치해 놓고 있고요. 지난번에 제가 그 연초에 1월 1일 날 밤새워서 화초 분갈이를 관엽식물 엄청 많이 했잖아요. 그거 잘 크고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천장금 지난번에 그 새구 많이 나왔던 그거 여기 지금 이렇게 새구들 지금 이파리 올라오고 있네요. 속에서 막 엄청 많이 올라왔었는데 다 지금 새구 나온 것들 다 새싹 나오는 것도 이파리 다 이렇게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 거 이파리 다 올라오고 피고 있고요. 이렇게 분갈이 해준 거 잘 크고 있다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또 저희 이 화초 분갈이 할 때 저는 관엽식물은 종류가 많아가지고 밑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배수층을 다 이거 스티로폴 깔고 한 거예요. 많아서 마사를 깔면 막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이 취미생활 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도 힘들잖아요. 살림하는 사람이. 그래서 스티로폴 깔아도 배수는 잘 되고 또 이제 뿌리가 깊게 뻗지 않은 관엽식물은 밑에 배수층으로 저는 스티로폴 깔아도 화초한테는 지장이 없다고 생각하고 이게 잘 자라고 있어요. 다. 그래서 다 저는 관엽식물은 배수층을 다 스티로폴 깔고 하고요. 다 이런 것도 그때 분갈이 할 때 다 스티로폴 깐 거예요. 밑에. 이걸 다 마사를 깔면 마사가 얼마큼 들어가겠어요. 호야. 이 친구는 동양란인데요. 저희 집 아저씨가 길에서 할머니가 불쌍하게 팔고 있다고 이거 한 촉을 3,000원 주고 사왔다는데 제법 지금 꽤 오래됐거든요. 사온 지가. 근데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싸다고 안 자라고 죽고 그러지는 않아요. 여기는 맥문동을 난처럼 저는 기르고 있고요. 얘네들 그 1월 1일 날 다 분갈이 해준 애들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잘 크고 있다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물은 제가 이제 다육이하고 달리 개발선인장 꽃 올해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몇 개 올라왔고요. 개발선인장이 꽃을 많이 피게 하려면은 이 끝에 새로운 순 있잖아요. 여기서는 꽃대가 안 올라온대요.
그래서 꽃을 많이 보려면은 새로 올라온 새순은 잘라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잘라줘야지 꽃을 많이 본다는데 저는 새싹 올라오는 것도 올라오기도 힘든데 아까워서 안 잘라주고 그냥 새싹 없는 요런 데서 몇 개 나오는 거 그냥 그것만 봤어요, 올해는. 내년엔 좀 많이 나오겠죠. 산호수. 그때 같이 다 분갈이 다 몽땅 같이 했던 애들이고요. 관엽식물 물은 저는 겉흙 마르는 거 보고 그렇게 물을 같이 주질 않고 다 흙 마르는 거 보고 다 따로따로 줘요. 그리고 이제 물 주고 밑에 화분 받침에 물 고인 거 전부 따라내고 굉장히 일이 많아요. 이게 화초가 한두 개가 아니라서. 신홀리페페 저는 너무 이뻐하는 친구예요. 굉장히 이뻐요, 지금. 이렇게 화분도 이쁘고요. 죽은 거 하나도 없이 다 잘 크고 있어요. 그날 그 몽땅 분갈이 같이 했던 거. 그래서 보여드리고, 문제가 된 게 이제 이 쌍둥이 고무나무, 얘를 추운 날 문 열어놔 가지고 제가 동해 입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잎에 동해가 입어가지고 너무 속상해요. 괜히 더 잘 기르다가 애를 잡았어요. 그러고 이 쌍둥이 고무나무 중에 하나만, 두 개 중에 하나만, 이 하나는 괜찮고요. 하나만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제 봄에 제가 이 외목대를 사온 거는 봄에 요만큼 적심을 해가지고 이제 그 삽목을 위에 거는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예쁜 수형 만들려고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다시 세구가 양쪽으로 뻗든지 그렇게 나오는 거라서 제가 그래서 외목대를 일부러 사서 이렇게 이쁘게 기르고 있었는데 환기시킨다고 문 열어줬다가 이렇게 동해를 입은 거고요. 이쁘게 컸던 애가 이러면 너무 속상하고요. 이 고무나무하고 금전수가 그렇게 두 개가 동해를 입었더라고요. 굉장히 이 친구들이 추위에 약한지 다른 친구들 다 같이 있었는데 괜찮고 문 열어놨는데 여기 인도 고무나무하고 이 친구 여기 돈나무 금전수 두 개가 동해를 입어가지고 제가 이 금전수 동해 입은 거는 잘라냈어요. 근데 이제 잘라낸 데에서 새로운 자구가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구 나올 때까지 기다려 봐야 되고요.
이 친구는 뭐 엄청나요 지금. 예, 드라세나 맛상게 하나. 뭐 이 잎이 여기서 저까지 이게 행운목하고 잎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예, 드라세나래요. 저희 집에 10년도 넘은 굉장히 묵은둥인데 뭐 얘는 꽃을 피지도 않고 그렇다고 자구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잎만 이렇게 행운목처럼 무성하게 자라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이렇게 관엽식물도 무사하게 자라고 있다고. 이거 여기 화초 말고 저쪽에 안방에 또 엄청 많이 있습니다. 제가 화초집만 가면 그렇게 그냥 못 오고 안 산다고 그러고 또 사오고 또 사오고 그러잖아요. 물은 이제 흙이 겉흙이 마른 거 봐가지고 바로 안 주고 한 2, 3일이나 3, 4일 기다린 다음에, 겨울철에 실내는 물을 많이 주면은 그 흙이 마르질 않기 때문에 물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물 주던 양의 반밖에 안 줘요. 이렇게 이제 밖에 노지에 있으면은 물을 많이 줘도 흙이 바로 마르기 때문에 무르질 않는데 실내에서는 물을 많이 겨울에 많이 주니까 무르더라고요, 속에서. 그래서 저는 겨울에는 물을 평소에 반밖에 안 주거든요. 여러분들은 실내 환경에 따라서 물 주기를 다육이도 그렇고 관엽식물도 그렇고 달리하는 게 식물이 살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하고 겨울에 저는 이렇게 키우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겨울에 식물들 잘 기르시고요. 안녕히 계세요.